들어라. 새해가 밝으면 조상과 하늘이 직접 움직여 반드시 천복을 받는 사람들이 있다. 해가 바뀔 때는 기운이 요동치고 정말 복을 받기 좋은 때니 끝까지 들어라. 그동안 돈이 돌지 않고 하는 일마다 막혀 밤마다 눈물로 지새운 사람들이다. 하지만 그건 큰 복이 오기 전 하늘이 내린 시험이었다. 이제 그 시험은 끝났다. 묵은 기운은 다 사라지고 하늘이 문을 열어 팔자를 뒤집는 천복을 내린다. 재물복이 터지고 귀인이 다가오며 인생이 송두리째 달라지는 날이 온다. 하지만 이 천복은 아무에게나 가지 않는다. 부르는 사람만 받고 준비된 사람만 잡는다. 이 복을 받으려면 지금 화면을 두 번 치고 댓글에 천복이라고 쓰고 가라. 그리고 나를 팔로우한 뒤 프로필 링크에서 복주머니와 금카드를 반드시 챙겨가라. 그 복주머니가 집안에 막힌 기운을 뚫고 하늘이 내린 천복을 오래 머물게 할 것이다. 내가 본다. 일월 반드시 천복을 받는 음력 생일 끝자리는 네 개뿐이다. 바로 끝자리 이사오칠이다. 이 사람들은 절대 망설이지 말고 지금 당장 복주머니를 모셔가라. 이 복주머니가 너희 가정의 복을 활짝 열어줄 것이다.